22명의 유토자,
<laughs> 유토자.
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유독자 여러분, 비가 오는 일요일 저녁. 네.
나라 호 나라 오늘이 댄스. 오 나라라.
얘들은 뭐가 그리 좋을까요?
나라라. 니네 서브 기사 한다유. 한 나는 난 뭐하냐? 진짜 춤을 추는 안경이다. 그래서 이 안경을 쓰며 춤을 출 수 있다.
써봐라.
너도 한번 써보래. 그럼 너 춤을 출 수 있지?
민상이가 노래 불러줘야 돼.
그래. 어! 아이, 큰일 버렸네. 진짜. 우리 종수를 써볼까? 아빠 써보래. 너 춤을 출 거야.
노래를 불러야지 춤추지.
노래를 부른다고? 그럼 시작. 내 입에서 에떠바리에소틱톡 틱톡.
액똑바리 색똑 틱톡.
오 라라라 오 라라라 오 라라 오 라라 오 with the days 오 라라라 오 라라라 이 사부스기 나는 오 라라라.
몹쓸 바이브레이션 같으라고.
그래, 이 안경 바이올렛을 쓰냐. 이짱 안경 바이올렛 이마트 4 24번.
맞아.
자, 한번 보래. 한번 너 안경 써보래. 그럼 너 춤을 출 수 있어.
엄마 운전해서 그거 쓰면 앞이 안 보여.
아빠, 너 이거 써보니 안 되네요. 이 안경 써본 사람 손 들어라.
가민이 넘어가지 마세요.
제이버스.
이상입니다.
그래?
시청자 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십시오. 왜 나한테 왜 따라해? 나를 왜 따라해? 이렇게, 어? 이렇게 따라하는데.
누가?
안녕.
나한테.